우리 시간 말씀 보시겠습니다. 에스라서에서 보겠습니다. 에스라서 제가 가지고 있는 책으로 칠백십일 페이지예요. 구약성경 칠백십일 페이지 에스라서 일 장 일 절에서 사 절입니다. 에스라서 일 장 일 절에서 사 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바사왕 고레스 원년에 여호와께서 예레미야의 입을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게 하시려고 바사왕 고레스의 마음을 감동시키며 그가 온 나라에 공포를 하고 조서를 내려 이르되 바사왕 고레스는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세상의 모든 나라를 내게 주셨고 나에게 명령하사 유다 예루살렘에 성전을 하라 하셨나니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참 신이시라.
말하노니
너희 중에 그의 백성들이 다 유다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하라.
된 자는
그는 이스라엘의
계신 하나님이시라.
그 남아있는 백성이 어느 곳에 머물러 살든지 그곳 사람들이 마땅히 은과 금과 그 밖에 물건과 짐승으로 도와주고 그 외에도 예루살렘을 세울 하나님의 성전을 위하여 예물을 기쁘게 드릴지니라 하셨더라. 아멘. 에스라서 저 유인물 하나씩 갖고 계시나요?
네.
성경 구약의 구조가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그 구조 중에서 지금 포로 귀환이에요. 지난번에 에스겔, 예레미야, 그 다음에 다니엘. 다니엘서 그 다음에 에스겔서를 보았는데 다니엘은 일 차 포로 때에 끌려간 사람, 그 다음에 이 차 포로 때에 끌려간 사람이 에스겔이에요. 그래서 포로 때에 있었던 것을 보여줬던 것입니다. 자, 그 하나, 하나 줘 보실래요? 제일 밑에 부분에 보면 구 번에 보면 포로 귀환이라고 써 있어요. 이거 보면은 포로 귀환이라고 써 있고 에스라라고 써 있습니다. 이렇게요. 그 위에 보면 팔 절에 보면은 팔 번에 보면 포로 시대라고 써 있잖아요.
그 포로 시대는 어디로 가는 거니? 포로 안에 있었던 게 칠십 년 동안 있었던 것인데 거기에 누가 나와요? 다니엘, 에스겔서가 이렇게 기록됩니다. 그러면 다니엘과 에스겔서를 쭉 풀어주고 그 다음에 누가 나오는 게 에스라서로 들어가는 거예요. 우리가 어디에서 들어가냐면 열왕기 하에서 들어갔습니다. 열왕기 하 마지막 부분에서 누가 망해요? 바벨론 왕 시드기야 통해서 망합니다. 아, 바벨론 아니다. 이스라엘, 이스라엘 왕 시드기야를 통해서 망해요. 그래서 싹 끌려가고 지금 칠십 년 동안 있었던 것을 기록한 것이 다니엘, 그 다음에 에스겔서, 그 다음에 포로 귀환을 할 때 에스라서 그래요. 에스라, 에스라서를 이제 기록합니다. 근데 에스라서의 죽을 무엇이 기록됐는가? 우리 이걸 한번 보시겠습니다. 파워포인트. 이 에스라서 남유다가 끌려간 때가 오백팔십육 년에 끌려가요. 그래서 칠십 년이 딱 뭐 안 되었는데 언제냐면은 오백삼십칠 년에 일 차 귀환을 해요. 일 차 귀환. 요게 여기까지가 칠십 년입니다, 지금요. 근데 이 앞에 약 이십 년 가까이가 있어요. 누구부터 끌어가요? 여호야김, 그 다음에 여호야긴, 그 다음에 시드기야 그래요. 그래서 시드기야를 기점으로 할 때가 오백팔십육 년. 오백팔십육 년으로서 오백, 뭐야, 오백십오 년이 딱 칠십 년이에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때 칠십 년 안 찼다 하는데 언제부터냐? 이 앞에 일 차, 이 차 포로 때부터 시작해서 칠십 년이 요때로 맞을 것이고, 요건 이제, 이제 삼 차 포로를 기점으로 맞는 것입니다. 그리고 일 차 포로 때 누가 끌려가, 누가 데리고 나오냐면은 스룹바벨 끌고 나옵니다. 이 스룹바벨이 나올 때 얼마가 나왔냐면 정확한, 정확한 숫자는 지금 몇으로 되어 있냐면요. 어, 사만 구천팔백칠십삼 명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정확한 숫자로는 나올 때. 요때 끌고 이때 나옵니다. 그러고 와서 성전을 건축하다가 이 년 만에 머물러 버려요. 이 년 만에 머물러서 성전을 짓다가 말고 이 년 만에 쉬니까 그게 뭐가 되겠어요. 거기는 완전히 뭐 개들이 와서 똥 싸고 뭐 집안 사람 다, 다 도, 지나가는 사람들 오줌 싸는 곳밖에 안 되었던 거죠. 그래서 이 년간 있다 성전이 건축이 못하고 서 있으니까 누가 왔는 거니? 여기에서 누구냐면 학개와 스가랴를 보냅니다. 학개하고 스가랴를 보내는 거예요. 학개 스가랴가 말이죠. 스가랴. 스가랴하고 학개를 보냅니다. 그래서 학개하고 스가랴가 와갖고 성전을 다시 재, 재건 시작했는데 얼마가 걸렸냐면 십구 년 만에 다시 세워져. 십구 년 만에. 그러니까 얼마나 얘가 개판이겠어요. 그 일 차 포로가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이 차, 아니 일 차 귀환이, 그 다음에 이 차 귀환은 에스라를 통해서 귀환됩니다. 그 다음에 삼 차는 누구냐? 느헤미야를 통해서 그래요. 삼 차 귀환 때 얼마가 오는 거냐? 사만 이천삼백육십 명이 와요. 그래서 총 약 십만 명 정도가 돌아와요. 그러면 십만 명을 통해서 이스라엘이 지금 형성이 된 것입니다. 성경은 일체 거짓말이 하나도 없어요. 있는 그대로 이루어집니다. 이게 이렇게 전체적으로 이루어진 것이 하나님의 계획하에서 그대로 이루어졌고, 이 칠십 년 동안이 밝혀진 것이 어떻게 된 것인가가 지금 오늘 몇 절에 우리 일 절 보았잖아요. 일 절. 우선 에스라서 한번 해볼게요.
요 그림 하나로만 보면 거의 끝날 거예요. 요거, 요 하나로만 보면 끝날 것 같아요. 우선 이거 놔두고요. 자, 그 다음에 이거, 이거 놔둘게요. 자, 보세요. 요 내용으로 이제 보면 돼요. 그래서 칠십 년 동안 포로 귀환해서, 자, 일 장에서 오 장까지 일 차. 뭐래요? 성전 건축하기 위하여 그래요. 그러면은 육 장에서부터 십 장까지는 누가 하는 거예요? 느헤미야가 돕니다. 느헤미야가 참 에스라를 통해서 무엇을 하는 거예요? 이걸 통해 종교 개혁을 일으킵니다. 여기서는 스룹바벨, 여기는 에스라를 통해서 종교 개혁. 그래서 에스라서가 무엇을 하냐면 에스라라는 뜻은 돕는다는 거예요. 돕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을 통해서 다시 한번 개혁을 일으킨 것이 바로 에스라서입니다. 그래서 에스라에서 다른 게 없어요. 무엇만 했냐? 육 장에서 오 장에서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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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경을 읽기를 시작해요. 그랬더니 어떤 것이더라? 사람들이 변해갑니다. 이 성경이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사단이 가장 싫어하는 거 성경을 못 읽게 합니다. 안 보여요. 글씨를 몰라서가 아닙니다. 못 읽어요. 사단에게 붙잡힌 자는 절대 성경을 읽지도 않고 읽을 수도 없습니다. 분명히 아셔야 돼요. 그리고 요런, 요런 주제로 된 것이 오늘 일 절에서 사 절 말씀, 일 절 말씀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일 절을 보면 우리 바사왕 고레스 원년 그래요. 참 하나님께서는요, 바벨론을 바사를 통해서 치는데 고레스라는 사람 하나 세웁니다. 고레스는 누구냐? 다리오 왕의 사위예요. 그래서 다리오하고 고레, 고레스하고 둘이 힘을 합해서 어디를 치는 건지 바벨론을 쳐요. 바벨론을 치는데 그냥 친 게 아니라 고레스를 세워서 친 거 원년 그래요. 왕이 된 다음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원년에 여호와께서 예레미야의 입술을 통하여 하신 말씀입니다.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시려고 그래요. 그러면 바사왕 고레스의 마음을 감동시킴에 그래요. 그가 온 나라에 공포하고 조서를 내려서 그래요. 그러면 무엇을 말씀해요? 바사왕 고레스는 말하노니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세상의 모든 나라를 내게 주셨고 그래요. 주셨고 나에게 명령하사 유다의, 유다 예루살렘 성전을 건축하라 하셨느니라 그래요. 자, 우리가 여기서 한번 찾아볼 것이요. 간단하게 찾아볼 것이 바로 한 장만 뒤로 넘기면 역대하 삼십육 장이 나옵니다. 앞으로, 앞으로. 역대하 삼십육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과 똑같은 말씀이에요. 역대하 바로 에스라서 바로 한 장 앞으로 넘기면 뒤로 넘기는 게 맞지 않아요? 뒤로 넘겨야 맞는데 앞으로 넘겨니까 뒤로 넘기면 어떤 에스라서 삼십육 장 일, 딱 보면 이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 똑같은 말씀이에요. 우리 함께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바사의 고레스 여호와께서 예레미야의 입으로 하신 말씀을 이루시려고 여호와께서 바사의 고레스 왕의 마음을 감동시키심에 그가 온 나라에 공포도 하고 조서도 내려 이르되 바사, 바사왕 고레스가 이같이 말씀하노니 하늘의 신 하나 여호와께서 세상 만국을 내게 주셨고 나에게 명령하여 유다 예루살렘의 성전을 건축하라 하셨나니 너희 중에 그의 백성 된 자는 다 올라올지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함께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였더라.
똑같죠, 내용이요? 내용이 똑같아요. 똑같고, 자, 또 하나 보겠는데요. 보자보니 보면 지금 여기 바사왕 고레스 원년에 고레스의 마음을 감동시켜서 조서를 내리고 공포를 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돌아올 것이라는 것을 지금 보면서 너 성전을 건축하라 그랬어요. 아, 이사야서를 보고 우리 예레미야서 이십오 장을 보면 칠십 년 만에 돌아올 것이라고 예레미야서를 통해 말씀하십니다. 자, 우리 하나를 어디 찾아보냐면요, 이사야서 사십삼 장 한번 찾아보게요. 이사야서 사십삼 장. 음, 이사야서 사십삼 장. 제가 지금 헷갈려가지고 성경이 막. 저도 안 찾아놨네요. 이사야서 사십삼 장 일 절에서부터 사 절까지를 보면요, 내가 너를 지명하고 불렀나니 그렇게 돼요. 이사야 사십삼 장, 야곱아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셨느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셨느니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너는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다. 네가 물가를 지날 때에도 그 강을 건널 때에도 물이 너를 침몰치 못할 것이고 불 가운데 지날 때에도 타지 않을 것이다. 지금 그렇습니다. 그러면 대저 여호와께서 여, 대저 나는 여호와 여호와 너의 하나님이시라. 하나님이요 이스라엘의 거룩한 자요 너를 구원할 자임이라. 내가 애굽을 너에게 구속량 너의 속량물로 주고 그래요. 속량물로 그 다음에 구스를 스바를 너를 대신하여 주었노라. 이걸 누구한테 주었냐면요, 고레스에게 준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아까 봤던 뭐예요? 고레스에게 나라들을 다 줍니다. 온 나라를 주었다 그래요. 스바, 구스, 애굽, 이 나라는 이스라엘이 보면요, 몇 백 배도 넘어요. 백 배도 넘어. 이 나라를 주어서 무엇을 얻었다고요? 너를 구속했다 그래요. 왜? 너는 내 것이니까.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백성이고 하나님 이스라엘의 아버지십니다. 그러므로 그 자들을 구속하기 위해서 누구를 주었다? 애굽, 구스, 스바를 주었습니다. 누구에게? 고레스에게 주었다라 그렇게 나옵니다. 고레스에게 주었다. 그 고레스에게 주었다는 게 어디가 나오냐? 자, 사십삼 장, 사십사 장을 한번 보시죠. 사십사 장 끝부분입니다. 사십사 장 이십팔 절. 바로 뒤에 넘어가 사십사 장 이십팔 절이에요. 우리를 구속하시기 위해서 주신 거예요. 그러면 이제 고레스를 무엇으로 불렀는가? 사십사 장 이십팔 절 한번 읽어보시게요. 자, 시작.
고레스에 대해서는 이르기를 내 목자라 그가 나의 모든 기쁨을 성취하리라 하며 예루살렘에 대하여는 이르기를 중건되리라 하며 성전에 대하여는 내 기초가 놓여지리라 하는 자니라.
지금 이때가요 육백구십 년이에요. 에이디 육백구십 년. 그러면 지금 얼마? 약 백 년이 넘습니다. 백 년 전에 예수, 뭐 이사야에게 지금 말씀하신 것이에요. 육백구십 년이니까 백 년 넘을 거예요. 이때에 이사야에게 말씀하셔요. 하나님이 고레스 너 목자다 목자 그래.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바사가 나라가 도 나라도 없을 때고 고레스는 아직 뱃속에도 태어나기 전이에요. 자, 그러면 보자고요. 사십오 장 일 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사십오 장 일 절도 한번 다시 읽어보시겠죠. 자, 시작.
여호와께서 그의 기름 부음을 받은 고레스에게 이같이 말씀하시되 내가 그의 오른손을 붙들고 그 앞에 열국을 항복하게 하며 내가 왕들의 허리를 풀어 그 앞에 문들을 열고 성문들이 닫히지 못하게 하리라.
기름 부어 세웠다 그래요. 고레스를. 언제? 뱃속에서 나오기 전에 딱 육백구십 년에 쓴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창세 전에 택하셔요. 쓰시기 위해서 택하십니다. 그 말은 영역이 있는 자는 영역이 있는 곳에, 영역이 없는 자는 영역이 없는 곳에 하나님 사용하십니다. 어떤 사람은 목사로, 어떤 사람은 장로로, 어떤 사람은 권사로, 어떤 사람은 교사로, 어떤 사람은 복음 전하는 자로. 왜 세웠는가? 세운 건 다른 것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자들이 하나님의 사람으로 서가게 하기 위함입니다. 이게 어디에 나와요? 에베소서 사 장에 보면 나와 있어요. 세상의 악한 것들이 흔들리지 못하게 하려고 그렇게 하기 위하여 우리를 세웁니다. 우리가 목사가 가장 해야 될 것이 악한 영역에 빠진 사람을 구해내는 것과 빠지지 못하게 하는 것을 하는 것이 누가? 목사가 할 일입니다. 또 누가 할 일이요? 권사가 할 일이고 성도가 할 일이고 장로가 할 일이에요.
다시 본문 돌아가겠습니다. 예레미야서에 말씀하셨고 그 다음에 누가요? 이사야서에 최하 백 년 전에 말씀하신 것이 그대로 이루어지더라. 그대로 이루어집니다. 이게 에스라서예요. 우리 삼 절, 삼 절까지 읽었던가요? 이 절까지밖에 안 읽었죠? 자, 삼 절, 아, 본문이에요, 본문. 자, 삼 절 보시겠습니다. 본문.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누구라? 참신이시라. 너희 중에 그 백성 된 자는 다 유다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하라. 그는 이스라엘의 뭐 예루살렘에 계신 하나님이시라 그래요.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이 창세 전에부터 택하셨고 고레스를 통해서 기름 부어 세우셨고 세운 목적은 다른 것이 아니라 내가 너를 사랑함으로 구스도 주었고 애굽도 주었고 스바도 주어서 너를 구속하시겠다 그랬습니다. 그러며 부탁하십니다. 이게 공포의 공포 내용이에요 지금요. 그러면 사 절 말씀 보니까요. 그 남은 백성들은 어느 곳에 머물러 살든지 그곳 사람이 마땅히 은, 금, 그 밖의 물건과 짐승으로 도와주고 그 외에 예루살렘을, 예루살렘에 세울 하나님의 성전을 위하여 예물을 기쁘게 드릴지니라 그래요. 그래서 예물을 드리기를 누가 바래요? 지금 고레스가 명령을. 이게 좀 다른 게 아니라요. 일 절에서 사 절까지 고레스 칙령이에요. 칙령. 조서 내려놓은 그 내용입니다. 그래서 광을 붙여놓는 거예요. 우리가 맨날에 뭐, 뭐 영화 같은 뭐 막 붙여놨다 여기 이제 붙여놓은 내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너 이스라엘에 갔는데 어떻게 가는 거야? 자, 그러면 오 절 말씀 뭐예요? 누가 가야 되는가? 갈 자는 다른 사람 하나님 억지로 끌고 가지 않습니다. 우리 오 절 말씀 읽고 마치겠습니다. 오 절 말씀 읽어보시면 시작.
이에 유다와 베냐민 족장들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그 마음에 하나님께 감동을 받고 올라가서 예루살렘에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하고자 하는 자가 다 일어나니.
마음에 감동받은 자가 일어나라. 절대 하나님은 하나님을 억지로 시키지 않습니다. 고레스도 마음에 감동을 주어서 하신 것이고, 그 다음에 여기 뭐예요? 성전 건축도 마음에 감동받아서 하는 것이에요. 억지로 시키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사람이 없으신 게 아니에요. 얼마든지 하나님은 사람을 쓰실 수가 있습니다. 마음에 감동받은 자 올라가라 고레스. 그러고 여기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마음에 감동받은. 이때 올라온 사람이 몇 명이나 있어요? 약 사만 오천 명 정도. 그 다음에 느헤미야 때 오고, 중간에 느헤미야 때 오고, 그 다음에 누가 온 것이요? 마지막 부분에? 나 마지막에 느헤미야 때 올라오고, 그 다음에 여기 에스라 때 올라오고, 스룹바벨, 에스라, 느헤미야 이렇게 통해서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이 자들을 통해서 성전이 건축으로 올라갔더니 이 년 만에 머물러 버리고 이 년 만에 머무르는 걸 바라보면 하나님이 가만히 아니었고 누구예요? 학개와 스가랴를 보내서 질책합니다. 그러면 학개와 스가랴를 통해서 질책받고 다시 짓기 시작한 것이 재건된 게 십구 년 만에 재건됐더라. 이런 내용들입니다. 그래서 에스라서는 하나님의 말씀이 그대로 하나하나 이루어갑니다. 개혁입니다. 개혁. 개혁 뭐냐? 심령 개혁이면 심령의 개혁. 이게 에스라서예요. 그래서 오늘, 오늘 여기까지만 보고 내일 이제 오 절서부터 기쁘는 방향으로 하겠습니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창세전에 우리를 택하시고 부르셨사오니 하나님 내 뜻, 내 생각대로 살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 가운데 살기를 원하오니 늘 깨어있게 하여 주셔서 악한 영과 싸워 승리케 하여 주시옵시고 악한 영을 분별하여 물리칠 수 있는 힘도 허락하여 주셔서 온전히 주님의 뜻만 이루어지는 우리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이곳에 엘림교회 세워주셨사오니 주님의 뜻 가운데 바로 서가기 원합니다. 바로 서가기 원합니다. 하나님 붙드시고 통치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